그 사람은 그냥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져요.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봤나요? 얼굴에 담긴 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은 본능적으로 압니다. 복은 결국 우리가 살아온 방식이 얼굴이 된 것이니까요. 복 많은 얼굴엔 공통점이 있다는 말을 예전부터 많이 들어왔지만 살아오면서 점점 더 그 뜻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누군가를 만났을 때 처음에는 겉모습만 보이지만 조금만 오래 바라보면 그 사람의 세월이 느껴지죠. 말투보다 눈빛에서 외모보다 표정에서 그 사람이 살아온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오래전 어느 시골 마을에 눈매가 유난히 부드러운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선 모두가 그녀를 복 많은 사람이라 불렀죠. 하지만 그녀의 삶은 고운 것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젊었을 땐 가난했고 남편은 병으로 먼저 떠났고 자식 하나 의지해 살아야 했죠. 그럼에도 그 얼굴에서는 늘 미소가 흘렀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어쩌면 그렇게 복 많은 얼굴이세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죠. 복이 있는 게 아니라 화를 내지 않으려 애쓴 것뿐이야. 그러다 보니 얼굴이 된 거지. 그 말이 참 깊게 박혔습니다. 화 안 내고 산 것뿐이라는 말이 사실은 참 많은 걸 참고 참 오래 견뎌온 세월의 흔적이었으니까요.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얼굴에도 복이 깃든다는 것이 참입니까? 부처님은 연못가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맑게 하고 싶다면 흙탕을 휘저지 않아야 하느니라. 사람의 얼굴도 그러하다. 마음이 잔잔할수록 그 얼굴은 빛을 낸다. 그 말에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삶이 아무리 흔들려도 자신의 마음만은 어지럽히지 않으려 했던 이들의 얼굴, 그건 누가 봐도 평온했으니까요. 이쯤에서 우리는 잠시 멈춰서게 됩니다. 내가 지금 가진 얼굴은 과연 어떤 마음에서 흘러나온 것일까? 웃음보다 불만이 많았던 날들, 감사보단 불평을 먼저 했던 시간들, 그 시간들이 지금의 얼굴에 조용히 흔적을 남기고 있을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복 많은 얼굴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니까요. 마치 오래된 바위가 조금씩 부드러워지듯 우리의 얼굴도 마음을 따라 서서히 변해갑니다. 한순간 화를 참아내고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느끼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대신 연무처럼 가라앉히는 그 시간이 쌓이면 어느 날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사람 얼굴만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라는 말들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살면서 이상하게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보기만 해도 좋더라. 도대체 왜 어떤 얼굴은 말 없이도 편안함을 주고 또 어떤 얼굴은 그냥 스쳐도 마음이 불편해질까요? 관상학자들은 눈, 코, 입의 위치나 비율을 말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복이 깃든 얼굴은 생김새보다 어떤 마음이 오랜 시간 흐르느냐에 따라 만들어진다고요. 그 말이 처음엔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진짜로 오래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은 예쁜 사람도 잘생긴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실수도 괜찮다며 웃어주는 사람. 내 말이 서툴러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머무는 자리는 늘 부드럽고 따뜻했죠. 그 따뜻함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어느 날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어찌하면 저도 그런 얼굴을 지닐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다른 이의 잘못을 덮어주는 마음은 자신의 얼굴을 맑게 한다. 늘 남을 탓하면 그 탓이 얼굴을 깎아내린다. 그 말은 바람처럼 스쳐가는 듯 했지만 듣는 이의 가슴에는 오래 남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늘 찡그린 얼굴을 하고 삽니다. 세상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며 누구든 조금만 엇갈리면 얼굴부터 굳히죠. 그 모습은 오히려 자기 얼굴을 점점 좁아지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세상이 고단해도 넓은 시선으로 보려는 사람. 상대의 말투가 거칠어도 그 뒤에 숨은 사정을 헤아리는 사람. 그 사람의 얼굴은 마치 햇살처럼 피어납니다. 복은 결국 그런 얼굴을 타고 오는 게 아니라 그런 얼굴을 만들어가는 삶 속에 피어나는 것이죠. 할머니가 된 어느 여인이 말했습니다. 젊을 땐 예뻐 보이고 싶었는데 이제는 그냥 편안해 보이고 싶어. 그 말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짧아지니 이제는 내 얼굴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길 바라는 거죠. 복 많은 얼굴은 단지 좋은 일이 많은 사람의 얼굴이 아닙니다. 힘든 일이 많아도 그걸 품은 사람의 얼굴입니다. 그 얼굴이 있다면 우리는 아직도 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겠죠. 어느 날 문득 거울 앞에 서게 됩니다. 예전엔 자주 들여다보던 거울인데 어느 순간부터는 괜히 피하게 되더군요. 피곤한 눈빛, 굳은 입꼬리, 그 속에서 낯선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이 얼굴이 내 마음을 닮은 건가? 예전에 나는 좀 더 밝았던 것 같은데 언제부터 이렇게 굳었을까요? 어쩌면 살기 바쁘단 이유로 내 마음을 돌보는 걸 너무 오래 미뤘는지도 모릅니다. 삶은 늘 무언가를 요구하니까요. 해야 할 일, 책임질 일, 참아야 할 일들. 그 사이에서 마음은 쪼그라들고 그 마음이 어느새 얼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날 부처님께서는 연꽃을 하나 들어 보이셨습니다. 흙탕물 속에서 자라지만 그 흙을 담지 않고 맑은 꽃을 피워내는 연꽃. 그걸 가리키며 말씀하셨죠. 누구도 흙을 피할 순 없지만 그 흙을 덮는 방식은 스스로 정할 수 있다. 그 말을 듣고 나면 내가 흙을 담고 있는 건 아닌가, 내가 스스로 내 얼굴을 어둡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닌가 되돌아보게 됩니다. 실제로 복 많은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고운 말씨보다 부드러운 응시를 먼저 지녔습니다. 말을 아끼고 상대를 판단하지 않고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의 얼굴에는 이상하게도 환한 기운이 감돌죠. 그건 생김새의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품어온 삶의 방식이 얼굴에 드러난 결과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쉽게 상처받지 않고 또 상처 준 이도 용서해버리는 넉넉함. 그게 바로 복의 씨앗이었고 그 씨앗이 자라서 얼굴에 피어난 겁니다. 누가 묻습니다. 복 많은 얼굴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나요? 그럴 때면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불평 대신 고마움을 말할 때 그 순간부터 이미 얼굴은 바뀌기 시작해요.
어렵지 않지만 쉽게 넘기기도 쉬운 선택입니다. 화가 올라올 때 그걸 꾹 눌러 참는 것. 서운함이 생겼을 때 먼저 이해하려는 쪽으로 마음을 돌리는 것. 그 작고 묵직한 선택들이 쌓일 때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복이 얼굴에 내려앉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복은 얼굴을 타고 오는 게 아니라 내려앉는 겁니다. 조용히 천천히 마음을 닮아 얼굴에 머무는 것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요즘은 복도 타고나야 해요. 그 말 안에는 살기 팍팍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체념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달리 말씀하셨죠. 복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닦아가는 것이라고. 그 말은 마치 작은 돌멩이를 하나씩 쌓아 집을 짓는 것과도 같습니다. 지금은 별것 없어 보여도 조금씩 꾸준히 마음을 다듬어가다 보면 언젠가는 그 마음이 복이 되어 얼굴을 감쌉니다. 어느 마을에 말없이 묵묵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웃은 그를 두고 저 사람 얼굴만 보면 안심이 된다고 했죠. 그 노인은 늘 혼자 밭일을 하고 동네 아이들이 장난을 쳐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누가 도움을 청하면 말없이 자신의 것을 내주었고 그것이 당연하단 듯이 웃고는 돌아섰죠. 사람들은 궁금해했습니다. 왜 그 사람은 저렇게 평온할까? 사실 그는 젊은 날 크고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누군가에게 전가하지 않았고 조용히 자기 안으로 받아들였던 거죠. 그 받아들임은 결국 얼굴을 바꾸었습니다. 미움 대신 연민을 품고 탓 대신 수용을 택하며 그 얼굴엔 세월의 복이 내려앉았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복 많은 얼굴이란 정확히 어떤 얼굴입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남을 기쁘게 하는 얼굴이 곧 자신에게 복이 되는 얼굴이니라. 이 말은 곧 얼굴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남을 위한 마음이 얼굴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복은 욕망을 쫓는 얼굴엔 잘 머물지 않습니다. 늘 더 갖고자 하는 얼굴엔 부족함의 그림자가 어른거리고 남과 비교하는 시선엔 시기에 주름이 깊어지죠. 하지만 나눌 수 있는 얼굴, 머물 줄 아는 눈빛, 부드럽게 내려앉은 주름에는 자연히 복이 깃듭니다. 이제 우리도 하루를 살며 한 번쯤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짓고 있는 이 표정이 나의 마음을 어떻게 담고 있는가. 화가 올라오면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서운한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의 사정도 생각해보고 감사할 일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말해보는 것. 그 사소한 마음 씀씀이가 얼굴의 결을 바꾸고 결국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나만의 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오래된 가족 사진을 들춰보게 됩니다. 거기엔 젊었던 부모님의 얼굴이 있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앳되고 웃음이 많았던 얼굴. 하지만 그 미소 뒤에 얼마나 많은 무게를 감추고 있었는지 이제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그 시절 부모님이 지녔던 표정. 그건 어쩌면 우리를 위해 꾸준히 참고 비워낸 삶의 결과였겠죠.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거울과 같아서 그 안을 닦은 만큼만 바깥을 비춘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어지럽히면 표정에도 그 흔들림이 생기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얼굴에도 맑은 빛이 머무릅니다.
그러니 결국 복 많은 얼굴은 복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한 번은 제자가 몹시 억울한 일을 겪고 부처님 앞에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저는 늘 참아왔고 손해보지 않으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제 얼굴엔 기운이 없고 사람들은 저를 피하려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내가 참은 것은 말이었고 버티려 한 것은 감정이었다. 진짜 참는 자는 그 마음을 씻는 법을 아느니라. 씻기지 않은 마음은 겉으로 드러나는 법이니라. 그 말에 제자는 입을 다물고 오랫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침묵 속에서 그는 자신이 품어온 억울함이 얼마나 얼굴을 무겁게 만들어왔는지 처음으로 깨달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종종 겉으로는 참는 법을 배웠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불편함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불편함은 언젠가 표정으로, 눈빛으로, 그리고 말투로 드러나게 마련이죠. 복이란 것이 아닌 속에서부터 피어나는 것. 그 진심이 오래오래 얼굴에 스며들어 결국 복처럼 보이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다면 웃는 연습보다 마음을 정리하는 연습이 먼저입니다. 미운 사람을 이해하려 애써보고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주었지 말고 조금은 불편한 자리에도 머물러 보는 것. 그런 연습이 쌓이면 어느 순간 말하지 않아도 따뜻한 얼굴, 그 사람만 보면 마음이 놓이는 얼굴이 우리에게도 찾아옵니다. 그건 결국 타고난 것이 아니라 쌓아온 복의 모양입니다. 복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 어릴 땐 복받았다는 말을 들으면 집이 넉넉하거나 건강하거나 일하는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생각이 달라지더군요. 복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걸 조금씩 느끼게 되니까요. 부처님께서는 복이 따르는 얼굴은 남의 잘됨에 함께 기뻐할 줄 아는 얼굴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는 절대 질 수 없는 표정, 다른 이의 복에 시기하지 않고 나의 부족함을 조급해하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얼굴을 부드럽게 만들고 그 부드러움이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예시하기 속에 한 장수의 전설이 전해집니다. 전쟁터에서도 늘 태연했고 아무리 급한 전투 중에도 주위 사람을 먼저 살폈다는 장수 사람들은 말했죠. 그 사람 얼굴만 봐도 안심이 된다. 그 얼굴은 무섭고 단단했던 게 아니라 늘 상대의 두려움을 먼저 헤아리는 따뜻한 강함이 깃든 얼굴이었습니다. 복 많은 얼굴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부드러운 강함이에요. 자신을 지키기 위해 항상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은 표정부터 굳어집니다. 하지만 마음을 넓히고 모든 일에 서두르지 않으면 그 느긋함 속에서 자연스러운 인상이 피어납니다. 느긋한 사람에게는 복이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복은 불안한 자리에 오래 머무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자가 다시 묻습니다.
스승님, 저도 그 느긋한 마음을 갖고 싶은데 현실이 너무 급하고 사람들은 너무 조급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꽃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빨리 피는 것보다 제때 피는 것이 더 귀하느니라. 사람도 그러하다. 제 마음을 제때 지킬 수 있는 이가 가장 복된 사람이니라. 그 말은 서두르지 않고도 제자리를 지킬 수 있는 힘, 그것이 진짜 복이라는 뜻이겠죠. 우리의 얼굴도 그렇습니다. 서둘러 웃으려 하지 않아도 억지로 밝은 표정을 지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오늘 하루 마음을 부드럽게 눌러주고 타인의 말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고 자기 속도대로 걸어가는 것, 그 길 위에서 우리의 얼굴은 서서히 그러면서도 분명하게 변해갈 겁니다. 복은 세상을 향한 웃음이 아니라 세상을 품은 인내의 얼굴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복을 담을 그릇이 준비되었는가 하는 점이죠. 복 많은 얼굴에는 특별한 비밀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마음이 다져진 얼굴, 기다림과 수용을 익힌 얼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릇이 좁으면 물도 담기 어렵다. 복도 그러하니 넉넉한 마음에만 머문다. 좁은 마음은 늘 상처 위에 서 있고 작은 말에도 쉽게 흔들리며 자신보다 나은 사람을 보면 마음이 먼저 불편해집니다. 그런 마음에선 복이 머물 틈이 없습니다. 늘 비교와 불안으로 가득하니까요. 복 많은 사람의 얼굴은 어쩌면 그 마음의 넉넉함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한 노승이 있었습니다. 말수가 적고 항상 똑같은 표정이었지만 누구든 그를 만나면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스님, 비결이 뭡니까? 왜 스님 얼굴을 보면 마음이 놓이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누굴 미워하지 않으려 했을 뿐이네. 그 마음이 오래되니 얼굴이 된 걸세. 미워하지 않으려 했다는 그 다짐, 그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상처가 올 때마다 받아들이고 가라앉히기를 반복하며 자신을 조금씩 바꿔온 삶이 만든 얼굴이었습니다. 우리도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요즘 내 얼굴에는 어떤 감정이 가장 오래 머무는가? 분노일까? 서운함일까? 아니면 고마움과 온기일까? 그중 무엇이든 그 감정이 바로 내 얼굴의 모양을 바꾸고 있다는 사실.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복 많은 얼굴을 만들기 위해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작은 연못가에 고요히 앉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맑게 하려면 가장 먼저 발을 들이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한다. 복도 그러하다. 자신의 마음에 거칠게 발을 들이대지 말고 그저 지켜보는 것부터 시작하라. 지켜본다는 것, 그건 참는 것과는 다릅니다. 참는 건 버티는 것이지만 지켜보는 건 받아들이는 거니까요. 오늘 하루 누군가의 말이 마음을 스치더라도 그 자리에서 휘둘리지 않고 한 걸음 물러서 바라보는 연습. 그 연습이 익숙해지면 우리의 얼굴에는 더 이상 날카로운 표정이 머물지 않습니다. 복은 그런 자리에 찾아옵니다. 사람도, 기운도, 좋은 인연도 편안한 얼굴을 찾아와 조용히 머뭅니다.
우리는 종종 거울보다 사람의 얼굴을 더 자주 들여다봅니다. 낯선 이와 마주쳤을 때 상대의 말보다 먼저 마음을 움직이는 건 그 사람이 지닌 표정 그리고 눈빛이죠. 부처님께서는 눈빛은 마음의 입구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가장 깊은 생각이 먼저 흘러나오는 곳. 그래서 눈빛은 숨길 수 없다고도 하셨죠. 복 많은 사람의 눈빛엔 이상하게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 여유는 남보다 느리게 살아온 흔적이 아니라 자신과 화해하며 살아온 마음의 자국입니다. 한 장터에 늘 사람들로 붐비는 노점이 있었습니다. 물건은 평범했지만 그 가게 주인은 항상 조용히 웃고 있었죠. 아이들이 떠들어도 흥정이 어긋나도 그는 단 한 번도 얼굴을 찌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손님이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항상 웃고 계세요? 주인은 대답했습니다. 별일이 없어서가 아니라 일어나는 일을 자꾸만 미워하다 보니 내 얼굴이 상해가더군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꼭 웃기로 했어요. 그게 나를 지켜주는 일이라서요. 그 말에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복이라는 게 이렇게 조용히 자기 마음을 가꾸는 시간에서 오는 것이구나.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편안한 자는 그 얼굴도 고요해지고 그 고요가 복을 부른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화려하게 꾸미지 않아도 수많은 것을 이루지 않아도 마음 하나가 얼굴을 바꾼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 얼굴이 타인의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든다면 그것이 곧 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늘 밖에서 복을 찾지만 정작 복은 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내 눈빛은 어떤 감정을 담고 있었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것도 복을 짓는 첫걸음이 됩니다. 눈빛이 따뜻한 사람은 결코 서두르지 않습니다. 늘 기다릴 줄 알고 상대의 말끝에 여운을 남겨두죠. 그런 사람의 얼굴엔 언제나 시간이 천천히 흐릅니다. 복은 그 천천함 속에 머뭅니다. 급하게 쥐려는 손엔 잘 당기지 않지만 가볍게 펼친 손바닥엔 자연스럽게 내려앉죠. 그러니 오늘만큼은 무언가를 가지려 애쓰기보다 지금 있는 것들을 조금 더 곱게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느 때보다 조용한 아침 거울 앞에 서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실 겁니다. 나는 지금 어떤 얼굴로 살고 있을까? 그 얼굴엔 누군가를 걱정한 주름이 있고 말없이 견뎌낸 시간의 흔적이 있으며 가끔은 꾹 눌러 삼킨 슬픔도 담겨 있죠. 사람들은 흔히 그런 얼굴을 보고 세월이 묻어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보다 더 깊이 말씀하셨습니다. 얼굴은 마음의 요약이다. 살아온 방식, 품은 마음, 그 모든 것이 오롯이 얼굴에 드러난다는 뜻이죠. 복 많은 얼굴이란 고운 피부도 반듯한 이목구비도 아닙니다. 그건 누구를 만나든 적당히 고개를 끄덕여줄 수 있고 남의 이야기를 들을 땐 눈을 맞추고 귀를 열 수 있으며 불편한 상황에서도 먼저 다투지 않으려는 얼굴입니다. 그 얼굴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마을의 이웃 간의 갈등을 말없이 풀어내는 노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다퉈도 그 노인 앞에만 가면 자연스레 목소리가 낮아졌죠. 왜 그분 앞에서는 다들 조용해질까 궁금했던 이가 물었습니다. 그 사람 얼굴이 조용하거든. 누군가 그렇게 대답했죠.
그 노인의 얼굴은 누굴 설득하지 않아도 누굴 가르치려 들지 않아도 이미 충분한 대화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건 오랜 세월 자기 마음과 싸우며 끝내 그 마음을 다독인 이만이 가질 수 있는 표정이었죠. 부처님께서는 가르치는 자보다 먼저 가만히 있는 자가 더 많은 복을 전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말보다 표정, 지적보다 눈빛, 이제 우리도 조금은 더 조용한 얼굴을 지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모든 걸 말로 해명하려 하지 않고 불편한 순간을 침묵으로 지나보는 용기, 그 용기 속에서 얼굴은 서서히 가라앉고 그 가라앉은 얼굴엔 자연스레 신뢰가 자리합니다. 복 많은 사람의 얼굴은 늘 신뢰를 줍니다. 그건 아무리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자기 자리를 지켜온 사람만이 지닐 수 있는 기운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비록 외모는 변해가더라도 우리의 얼굴엔 세월이 아닌 복이 남게 될 것입니다. 복 많은 얼굴엔 무언가 설명하기 어려운 따뜻함이 있습니다. 그 얼굴을 보면 괜히 마음이 놓이고 말을 걸지 않아도 이해받을 것 같은 기분이 들죠. 그건 결코 단정한 인상이나 좋은 분위기만은 아닙니다. 그 따뜻함은 긴 시간 동안 자신을 다독이며 살아온 사람에게만 서서히 스며드는 기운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남기는 것이다. 이 말은 진정한 복은 내가 갖고 있을 때보다 누군가에게 머물 수 있게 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뜻이겠죠. 우리가 지금껏 이야기해온 복 많은 얼굴의 공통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얼굴은 무언가를 이룬 얼굴이 아니라 무언가를 받아들이고 비워낸 얼굴이었습니다. 남보다 잘나야 웃는 게 아니라 남보다 더 이해할 수 있어서 미소 지을 수 있었고 억울해도 분노하지 않으며 슬퍼도 타인을 원망하지 않았기에 그 표정이 평온할 수 있었던 겁니다. 복이 얼굴이 되는 순간은 결코 극적인 장면에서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불평을 삼키고 고개를 끄덕인 그 순간 억울했지만 침묵을 선택하고 나 아닌 누군가를 먼저 생각했던 그날들, 그 쌓인 마음들이 얼굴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노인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자신을 복이 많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말없이 모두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지나가면 아이도 어른도 인사를 건넸고 그의 눈빛을 마주한 이들은 잠시라도 고요해졌죠. 누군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그리 복된 얼굴이 되셨나요? 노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화내지 않으려 노력했고 남 탓하지 않으려 애썼고 슬플 땐 하늘을 오래 바라봤지요. 그러다 보니 얼굴이 되더이다. 그 말은 긴 설교보다 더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지금 우리의 얼굴에도 그런 이야기가 쌓이고 있습니다. 화를 참아낸 하루, 서운함을 넘긴 순간 고맙다고 먼저 말한 용기, 그 모두가 우리 얼굴에 선을 만들고 그 안에 머무는 복의 모양을 그려가고 있죠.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마음의 길 위에서 당신도 조금은 덜 흔들리는 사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의 얼굴이 누군가에게 복처럼 느껴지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